인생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의 삶을 사는 가장 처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얘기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늘나라 영생을 누립니까? 니고데모는 무슨 생각을 했냐? 내가 어떻게 더 잘 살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율법을 중점적으로 지키면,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행동하면 내가 영생을 얻어 천국에 들어갈까요? 라고 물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답변하시기를, 네가 이 땅에서 무엇인가를 새롭게 해서, 또는 이 땅에서 무엇인가를 네가 더 해서, 네가 율법을 어떤 것을 더 지켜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 너는 거듭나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거듭남의 문제를 항상 자기 자신에게 확인해야 돼요. 나는 거듭난 사람입니까? 나는 천국에 들어갈 합당한 신분을 얻은 사람입니까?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된다는 것은 내가 그 땅에서 살아가야 될 자격을 우리가 취득해야 되는 것이고, 그 자격을 취득하는 것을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냐? 거듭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듭나는 방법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바로 나를 믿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바로 니고데모에게 해주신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니고데모가 물었던 영생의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대답하신 거예요. 나를 믿지 않으면 안 된다. 나를 믿으면 너는 거듭나게 될 것이고, 그 거듭남을 통해 너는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취하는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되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뭘 믿냐? 그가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것을 믿는 거예요. 그 거듭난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이 뭐냐? 베드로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소망을 갖는 것이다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안에 소망이 없고 여러분 안에 이 산 소망, 죽은 소망이 아니죠. 산 소망이에요. 죽은 소망은 뭡니까? 이 땅에서 내가 부자가 되는 것, 이 땅에서 내가 권세를 잡는 것, 이 땅에서 내가 오래 사는 것, 이런 것들이 죽은 소망이라면, 산 소망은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느냐는 것이죠. 여러분이 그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거듭난 사람이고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거듭난 사람만이 미래에 대한 참된 소망을 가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저주받은 인생에서 축복의 인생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아담의 자손으로서 받았던 모든 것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축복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 아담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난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아담과 상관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아담의 저주에서 벗어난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아담이 받았던 마지막 저주가 뭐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겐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고 죽은 자는 다시 살아나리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라고 죽은 나사로의 누이 동생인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묻잖아요. 여러분은 아담에게 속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예수에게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죽음을 보지 않는 사람이고 죽음과 상관없는 사람이고 저주와 상관없는 사람이고 질병과 상관없는 사람이고 가난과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 모든 것에서부터 자유함을 얻은 사람이에요. 그 자유함이 축복이 되도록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변해야 되는 것이죠. 중생한 사람의 특징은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불순종하여 저주 가운데 살았던 것과 다르게 우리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넘치는 축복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거듭났는지 안 났는지 두 가지를 보면 되는 거예요. 내 내면에 소망이 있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냐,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나의 삶의 기준이 뭐냐, 말씀이냐 아니면 내 지식이냐. 여러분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라면 여러분 거듭난 사람이죠. 왜냐하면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타락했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해서 부활과 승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셨잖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여러분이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순종하여라고 얘기하잖아요. 얼마나 힘든 결정입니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다는 거 되게 힘든 결정이죠. 오늘날처럼 교통이 편리한 것도 아니고 몇 달을 걸어서 자기와 언어가 다른, 자기와 종족이 다른 곳에 가서 산다는 게 어떠한 삶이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것을 했다는 거죠. 무슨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갈 바를 알지 못했고 그곳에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했지만 단지 하나님의 말씀에서 순종해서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말씀에 순종하여 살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하는 축복의 새 사람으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정욕과 욕심을 따라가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옛사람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여러분이 무엇을 쫓고 있냐? 여러분이 무엇을 따라 살고 있냐? 말씀이냐? 아니면 여러분의 정욕이냐를 여러분이 보면 여러분이 거듭난 사람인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분명하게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이 지금 삶의 기준과 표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면 여러분은 여전히 죄와 저주를 이기지 못하고 죄의 종이 되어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탕자도 아버지를 떠날 때는 풍부한 재물과 넘치는 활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것을 결국에 잃어버렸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결국에는요 마지막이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예수 안에서 믿음을 가진 자는 소망의 축복의 길을 가는 사람이에요. 그 마지막에 섰을 때에 믿음 밖에 있었던 사람은 절망하는 것이고, 믿음 안에 있었던 사람은 그 죽음 뒤에 있는 것에 대한 산 소망이 넘치는 인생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은 죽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그 죽음 뒤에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하고 그 죽음 뒤에 두려움이 있으니까요. 우리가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이 죽음의 날을 기다리면서 바울 자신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달려갈 길을 다 간 후에 이제 내가 내 앞에 있는 면류관을 바란다고 얘기하잖아요. 자신의 인생의 끝을 뭐라고 얘기하냐? 내가 이제 마라톤 완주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일 등 했으니까 나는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바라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인생이 다르잖아요. 결과가 다르잖아요. 여러분은 어떤 길을 지금 달려가고 계십니까? 탕자의 길을 달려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바울과 같이 정말로 나를 위해 예비된 면류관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그 기준은 한 가지라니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냐? 아니면 여러분의 욕심을 따라 살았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중생한 우리가 왜 마땅히 누려야 할 축복을 지금 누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제자로서 훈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은 일상의 삶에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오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꼭 어떤 특별한 특정한 장소가 아닙니다. 내가 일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예요. 종교적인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장소가 따로 있다고 가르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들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 유대인들은 꼭 예루살렘에 가서 기도해야 된다는데요. 거기서 예배해야지 거기서 하나님을 만난다는데요. 근데 우리는 여 사마리아 산에서 예배 드리는데 어느 게 맞는 거예요? 하고 예수님께 물으니까 예수님께서 얘기하는 거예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야. 예수님은 장소와 상관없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정한 장소가 없어요. 진정한 예배는 교회당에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내가 하나님을 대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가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요, 교회 안에서 무엇인가 봉사하고 섬긴다고 해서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제자라는 것은 뭐냐? 내가 일상 가운데서 믿는 사람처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표현하며 살아가도록 부르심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뭐냐? 우리가 예수를 대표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 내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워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시고자 하셨던 일들을 우리에게 맡기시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나로 인하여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나로 인하여 내 부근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과 부활의 축복을 체험하도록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전도가 뭐냐? 예수 믿고 교회 다니세요가 아니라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갈 때 그게 바로 전도인 거예요. 인생의 목적이 잘 먹고 잘 입고 좋은 곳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는 곳에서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는 것을 알 때 자신이 일하는 목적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물고기를 잡던 어부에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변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돈을 벌기 위해 자신의 명예를 위해 권력을 위해 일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기 위해 일하는 사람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시몬과 안드레에게 자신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성장은 세상 가운데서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로 예수를 믿는 믿음을 입증하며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손해보고 조금 피해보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제자란 스승이 가르친 것을 지키며 순종하는 것이 제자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보세요. 예수님께서 핍박당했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자들은 어떻게 되냐? 똑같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예수 믿기 위해서 핍박을 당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손해를 보고 심지어는 박해를 당해도 믿음으로 견디고 이겨낼 때 믿음이 성장하고 그 믿음의 성장을 통해 더 큰 약속의 축복이 성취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을 견디고 이기셔서 마침내 십자가의 죽으심을 넘어 부활과 승천과 하나님의 우편에 앉는 그 놀라운 영광을 차지한 것처럼 우리가 그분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그분의 삶을 똑같이 산다는 것이죠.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으로 말미암아 피해를 보고 손해를 보고 박해를 받을지라도 그 믿음을 지켜서 베드로가 얘기한 것처럼 산 소망이 우리 가운데서 실현되어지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성장한 만큼 여러분은 참된 인생의 목적을 성취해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전도서의 기자가 솔로몬이잖아요. 많은 것을 누렸잖아요. 많은 것을 가졌잖아요. 그 사람보다 더 부유한 사람이 없었고, 그 사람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없었고, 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던 사람이 없었는데 그 사람의 인생의 마지막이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는 전도서를 통해서 읽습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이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헛된 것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대표하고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축복이고 여러분의 인생은 소망이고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들어가는 그 영생의 영원한 복락을 차지하는 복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목적을 성취해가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